청라, 송도, 서울까지 더 빠르게 꿈꿔왔던 워라밸 라이프가 실현되는 곳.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에선 인천뿐만 아니라 서울까지 출퇴근길이 빨라집니다. 인천국제공항 직주 근접은 물론 영종대교를 이용해 청라국제도시로, 인천대교를 이용해 송도국제도시로, 공항철도 운서역에서 서울까지 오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쾌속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착공된 제삼 연륙교가 이천이십오 년 개통되면 지금보다 인천 전 지역과 서울을 더 빠르게 연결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이 공항철도와 신도평화도로 등 다양한 교통개발의 비전과 가치를 누리게 될 프리미엄 입지에 바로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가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와 교육 환경까지 글로벌하게 영종 하늘도시 최중심에 자리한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는 단지 인근에 운남초와 영종중이 위치해 있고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는 하늘고, 인천국제고, 인천과학고가 있는 국제적인 명문학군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대형마트, 대형병원 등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단지 좌우로 영종행정복합타운과 중심상업지구, 그리고 복합공공시설이 개발되면 더욱 풍부한 라이프스타일을 누리게 됩니다. 영종하늘도시 내 다양한 복합 리조트 시설과 세계 한상 드림 아일랜드 등 어떤 곳에서도 볼 수 없던 국제적인 라이프 인프라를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에서 완벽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희소성 높은 특화 설계와 브랜드 파워를 스페셜하게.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는 팔십사에서 백삼십오 제곱미터 타입의 희소성 높은 중대형 평면 구성으로 영종 하늘도시를 빛낼 고품격 주거단지를 선보입니다. 햇살과 바람이 풍부한 파이브 베이 평면 일부 세대 특화와 드레스룸, 알파룸, 팬트리 등 수납 특화 설계를 적용해 효율성 높은 스마트한 공간을 선사합니다. 여유와 낭만의 품위를 더해주는 테라스와 펜트하우스가 있는 세대까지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에서만 누릴 수 있는 스페셜 특권입니다. 키즈카페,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건식 사우나 등 고급 커뮤니티를 단지 내에서 누릴 수 있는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 명실상부 전국구 프리미엄 브랜드 파워가 삶의 자부심이 되는 특별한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영원한 오션파크를 눈부시게, 가슴까지 탁 트이는 서해바다의 아름다운 ocean view, 약 백칠십칠만 제곱미터의 드넓은 seaside park를 품은 특별한 자리. 오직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에서 완벽하게 누릴 수 있는 영구적인 조망특권입니다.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푸른 풍경을 감상하며 단지 앞 바닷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고품격 휴양지에서 누리는 품격 있는 힐링이 일상이 됩니다. 또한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 그랑데 단지 뒤에는 사계의 아름다운 백운산이 있어 도심 속 완벽한 배산임수의 자리를 자랑합니다. 눈부시게 전망 좋은 집, 영종의 첫 모아엘가 그랑데. 영원히 누리고 싶은 영종이 아껴둔 자리. 위대한 영종의 시작, 영원한 오션파크뷰.